하나님의 말씀 봅니다. 시편 백팔 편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 봅니다. 하나님이여 내 마음을 정하였사오니 내가 노래하며 나의 마음을 다하여 찬양하리로다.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여호와여 내가 만민 중에서 주께 감사하고 뭇나라 중에서 주를 찬양하오리니.
주의 인자하심이 하늘보다 높으시며 주의 진실은 궁창에까지 이르나이다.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땅에서 높임 받으시기를 원하나이다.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들을 건지시기 위하여 우리에게 응답하사 오른손으로 구원하소서.
하나님이 그의 성소에서 말씀하시되 내가 기뻐하리라. 내가 세겜을 나누며 숙곳 골짜기를 측량하리라.
길르앗이 내 것이요 므낫세도 내 것이며 에브라임은 내 머리의 투구요 유다는 나의 규이며.
모압은 내 목욕통이라. 에돔에는 내 신발을 벗어 던질지며 블레셋 위에서 내가 외치리라 하셨도다.
누가 나를 이끌어 견고한 성읍으로 인도해 드리며 누가 나를 에돔으로 인도할꼬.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셨나이까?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 군대들과 함께 나가지 아니하시나이다.
우리를 도와 대적을 치게 하소서. 사람의 구원은 헛됨이니이다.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감히 행하리니 그는 우리의 대적들을 밟으실 자심이로다. 아멘. 대적 가운데 큰 승리가 있기를 예수님 축복합니다. 여러분이 잘 알다시피 저희 집에서 고양이를 키우잖아요. 이름이 레오인데, 레오야 하고 부르면 얘가 대답을 참 잘해요. 야옹 대답합니다. 그리고 밖에 나가서 이제 딱 들어와서 안 보이잖아요. 그러면 레오야, 레오야 하고 찾습니다. 그러면 어디 구석에서 야옹 하고 또 나와요. 야옹. 한 번도 그런데 그렁 한 적이 없어요. 근데 여러분, 똑같이 고양이의 이 골격 구조를 가진 존재가 있습니다. 그래서 고양이과라고 합니다. 근데 덩치가 커요. 겉모습이 조금 고양이하고 같지만 조금 약간 달라요. 왕처럼 군림합니다. 바로 사자입니다. 여러분, 사자는 한 번도 야옹 <laughs> 하고 말한 적이 없어요. 그 소리는요, 그릉 합니다. 땅이 진동하죠. 벌써 이 그릉 하는 이 소리예요.
악어도 흔들립니다. 악어. 그 굉장히 괴팍하게 생긴 이 악어도요, 그릉 하는 이 사자의 소리에요, 그 진동을 느끼고 물속에 뛰어듭니다. 도망가요. 그 정도로 이 소리에 파워가 있는 거죠. 여러분, 겉모습은 비슷하게 생겼는데 소리가 완전 달라요. 야옹이냐 그릉이냐 다른 거예요. 존재가 다르니까 소리가 다르더라. 여러분은 주로 어느 소리를 냅니까? 야옹입니까? 아니면 그릉입니까? 어느 소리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보면 우리의 존재가 어떤 존재인지 가르쳐주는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과 연합되었는데 예수님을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유다지파의 사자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유다지파의 고양이다? 아니에요. 유다지파의 사자다라는 거예요. 왕의 권세를 가지고 있는 그 사자로 표현합니다. 사자. 다시 말하면 우리는 고양이가 아니고 사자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 소리도 달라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떤 소리를 내느냐? 거기에 단서가 있어요. 그냥 사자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유다지파의 사자. 유다는 바로 찬양을 의미합니다. 찬양의 그 지파의 사자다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그 사자의 소리는 찬양의 소리가 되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입에서 찬양의 소리가 나오기를 축복합니다. 찬양의 사자의 소리가 나오는 이천이십이 년도 되기를 축복합니다. 소리가 달라져야 돼요. 이제 탄식하는 야옹 탄식하는 소리가 아니라, 죽어가는 소리가 아니라, 여러분, 우리가 다 터널을 통과하게 되어 있습니다. 터널이요, 터널. 굴이 아닙니다. 터널입니다. 하나님이 그 과정을 다 겪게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이면 누구든지 이 터널을 다 통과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길든지, 어떤 사람은 짧든지, 어떤 사람은 크든지, 어떤 사람은 작든지. 여러분, 물론 길고 짧고 크고 작은 거에는 차이가 있겠지만 누구나 다 굴은, 터널은 통과하게 된다. 여러분 깨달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요셉도 그 모진 죽을 그런 위기도 통과하고 노예로 팔려가는 위기도 통과하고 터널을 통과했어요. 바울도 터널을 통과하고 요한도, 사도 요한도 터널을 통과하고 제자들도 다 터널을 통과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여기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다윗도 터널을 통과했어요. 누구나 다 터널을 통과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라면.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누구든지 천국 백성은 우리가 천국에 들어가려고 하면 많은 환난을 통과해야 할지니라 라고 말합니다. 터널을 통과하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크든지 작든지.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환난 중에 즐거워하노니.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니라. 예, 다 통과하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누구도 빠짐없이. 그런데 이 터널을 통과하는, 이 통과하는 중에 소리가 달라요. 소리가. 어떤 사람은 그 가운데 찬양의 소리가 울려 퍼집니다. 터널을 통과하는데도 찬양의 소리가 울려 퍼져요. 사자, 유다지파의 사자 소리가 울려 퍼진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사람은 아이고 죽겠다. <laughs> 이게 뭐냐? 고양이 소리가 나요. 고양이 소리. 여러분, 이제는 달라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떤 사람은 사자 소리, 어떤 사람은 고양이 소리를 내는데 똑같이 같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어느 때는 사자 소리를 내요. 어? 터널 속에서. 그러다가 또 터널의 어느 지점에 딱 가면 또 고양이 소리를 내네. 도대체 이게 사자냐 고양이냐 분간이 안 돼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존재는 바뀌었습니다. 할렐루야. 바뀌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바뀌었습니다. 고양이가 아니고 사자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고양이 소리를 내더라도 우리는 소리가 달라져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존재를 바꿨어요. 하나님의 자녀로 존재를 바꿨습니다. 하나님의 자, 만왕의 왕의 자녀답게 왕의 권세를 우리가 받은 하나님의 자녀들답게 이제는 소리가 바뀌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사실 이 소리가 바뀌어지는 것은요, 우리의 제일 첫 번째 가는 사명과도 관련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다양한 부르심의 사명들이 있죠. 그러나 우리에게 가장 첫 번째 사명이 있습니다. 누구에게나 다 공통점이 있는 첫 번째 사명이 있습니다. 뭔지 아세요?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이 거기 있어요. 그 목적대로 우리가 행할 때 그건 첫 번째 사명인 것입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목적이 있어요. 목적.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그래서 이게 우리의 인생에 우리가 다른 많은 봉사도 해야 되고 뭐 선교도 해야 되고 전도도 해야 되고 많은 것들이 있지만 가장 첫 번째 사명은 뭐냐? 하나님을 찬송하는 거라는 거예요. 이것은 우리의 인생이 터널 속에 있든지 터널에서 빠져나오든지 상관없어요. 우리 인생 존재 자체가 그것을 위해서 만들어졌기 때문에 변함이 없습니다. 찬양하는 것은 변함이 없어요. 터널에서도 마땅히 찬양해야 되는 것이고 터널 밖에서도 마땅히 찬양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이렇게 말합니다. 자, 시편 백오십 편 육 절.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아멘. 호흡이 있는 자마다, 다시 말하면 어쨌든지 지금 살아서 호흡하고 있으면 그 사람은 찬양해야 마땅하다라는 거예요. 그게 첫 번째 사명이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때로는 문제가 생겨서 병원에 입원하기도 하잖아요. 근데 병원에 중환자실에서 입원하기도 해요. 그래서 산소호흡기를 대고 있어요. 호흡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호흡하고 있다고 한다면, 살아있다고 한다면 그 존재 자체의 목적이 찬송이기 때문에 찬양해야 마땅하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어떤 상황이든지 찬양은 첫 번째 사명이다. 여러분, 이것을 놓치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물며 우리가 터널을 통과하는 때이겠습니까? 어려운 때든지 즐거울 때든지 밝을 때든지 어두움 가운데 있든지 상관없이 터널은 조금 어둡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찬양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자의 소리를 내시기를 바랍니다. 이제는 고양이의 소리에서 벗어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소리가 달라지면 우리의 삶과 인생도 달라집니다. 할렐루야. 예, 달라져요. 사자의 소리에 의해서 여러분, 그 수풀이 그 소리에 굴복하잖아요. 그 소리에. 우리의 소리에 따라서 우리의 삶이 다스려진다라는 거예요. 왕권으로. 할렐루야. 그러나 우리가 고양이 소리를 내면 그 환경이 우리를 덮쳐요, 오히려. 그러나 우리가 사자 소리를 낸다면 그 환경은 우리에게 무릎을 꿇게 될 것입니다. 이와 같이 변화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터널을 통과하는데도 칠흑 같은 어둠, 앞이 하나도 안 보이는 캄캄한 그 어둠을 통과하는 중에도 사자의 소리를 내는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오늘 본문 말씀의 사람이에요. 일 절.
하나님이여 내 마음을 정하였사오니 내가 노래하며 나의 마음을 다하여 찬양하리로다.
아멘. 지금 마음을 다하여, 그냥 억지로 하는 게 아니에요. 마음을 다하여서 지금 찬양하고 있어요. 찬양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비파야, 수금아, 모든 악기들도 다 동원해서 하나님을 지금 찬양하고 있는 거예요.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여호와여 내가 만민 중에서 주께 감사하고, 막 감사하고 있어요. 감사. 야, 굉장히 좋은 일이 지금 있, 있나 봐요. 굉장한 일이 있나 봐요. 뭔가 멋진 일이 있는 것 같아요. 여호와여 내가 만민 중에 주께 감사하고 뭇나라 중에서 주를 찬양하오리니. 할렐루야. 예, 주의 인자하심이 하늘보다 높으시며, 뭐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경험했나 봐요 지금. 주의 진실은 궁창까지 이르리나이다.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땅에서 높임 받으시기를 원하나이다. 와, 대단히 지금 찬양하고 있잖아요. 멋진 일을 지금 경험한 거예요. 큰 승리를 지금 경험한 거예요. 감사할 만한 일을 지금 경험한 거예요. 그런가요? <laughs> 오늘 말씀을 여러분 자세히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 지금 실패하고 있어요. 지금 그것도 아주 심각한 실패입니다. 전쟁에 나갔는데 지고 있어요. 지고 있습니다. 군사들이 다 죽어가고 있어요. 그리고 다윗의 왕국도 위험할 수 있습니다. 전쟁에 지면, 보통 전쟁에 지고 돌아가면 문제가 생기죠. 왕의 그 자리에서 물러나기도 하고 지금 굉장한 위급한 상황이에요. 자, 그걸 이렇게 말합니다. 십일 절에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셨나. 하나님이 버리셨대요. 세상에. 그래가지고 군사가 다 죽어가고 있어요 지금. 전쟁에 나갔는데. 아니 그냥 겨우겨우 이기는 것도 다행스러운 건데 지금 지고 있어요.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 군대들과 함께 나가지 아니하시나이다. 하나님이 지금 팔짱 끼고 계세요. 내 환경과 내 삶은 지금 별로 관심이 없으신 것 같아요. 군사들이 죽어가고 있고 지금 문제가 크게 지금 발생하고 있어요. 다윗의 왕국이 지금 허물어지느냐 마느냐 지금 위경 가운데 있어요. 여러분, 이 정도 되면 우리가 발발 떨면서 고양이 소리를 내게 돼요. 고양이. 아이고 죽겠네. 큰일 났네. 이거 어쩌지? 이거 후퇴해야 되나? 도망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여러분, 이렇게 지금 아이고 죽겠네 라고 하는 소리가 나올 판에 다윗의 입에서는요 고양이 소리가 안 나와요. 사자 소리가 나와요. 찬양의 소리가 나옵니다. 그것도 그냥 보통 찬양의 소리가 아니에요. 내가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내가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영광이 하늘 위에 높이 올리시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이러한 찬양을 올리고 있는 거예요. 이러한 찬양. 여러분, 이러한 찬양에, 이러한 소리에 여러분이 들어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서 하는 말이 이렇게 말합니다. 그 다음에는요 기도로 바뀌어요. 찬양하면서 여기 지금 주께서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셨나이까? 주님 우리를 버리셨나이다 하는데 그 다음에는 이제 간구로 바뀝니다. 십이 절에 우리를 도와 대적을 치게 하소서. 사람의 구원은 헛됨이니이다.
기도하고 있어요. 사실 이 전쟁이 어떤 전쟁이냐면 십 절에 보면 그 전쟁이 어떤 전쟁인지 나옵니다. 에돔과의 전쟁이에요. 그래서 누가 나를 이끌어 견고한 성읍으로 인도하여 드리며 누가 나를 에돔으로 인도할꼬. 에돔과 지금 싸우고 있는데 큰 전쟁 가운데 지금 지고 있어요. 자, 그런데 찬양을 하면서 믿음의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십삼 절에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감히 행하리니 그는 우리의 대적들을 밟으실 자이심이로다. 할렐루야. 예. 여러분의 모든 상황 가운데, 모든 환경 가운데, 심지어 깊은 터널에 들어가서 칠같이 어둠을 통과하는 그 상황 속에서도, 여기 다윗과 같은 상황 속에서도 다윗처럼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자의 소리가 나타나기를 축복합니다. 자, 이렇게 사자의 소리를 내는 이 절박한 상황 속에서도, 이 칠흑 같은 어둠의 상황 속에서도 사자의 소리를 내는 이 다윗에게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을 것 같아요? 여러분, 고양이 소리를 냈다면 영원히 허물어졌을 것입니다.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양이 소리 냈잖아요. 애굽에서 건짐받아서 광야를 통과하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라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셨는데, 말씀을 주시고 약속을 주셨는데, 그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내가 너에게 주리라 라고 약속하셨는데, 한번 또 살펴보더니 고양이 소리를 하고 있어요. 고양, 고양이 소리. 야옹 야옹 야옹, 우린 다 죽었어. 큰일 났어. 철병거가 있어. 거인들이 있어. 여러분, 어떻게 됐나요? 고양이 소리를 낼 때 하나님이요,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그들의 그 악함을 보시고 뒤로 돌아이 갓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다 죽도록 만듭니다. 여러분, 고양이 소리냐 사자 소리냐에 따라서 달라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됐습니까? 여기 지금 사자 소리를 냈어요. 그 여기 시편 백팔 편과 연결되는 말씀입니다. 역사서예요. 역사. 사무엘하 팔 장 십삼 절 십사 절.
다윗이 소금 골짜기에서 에돔 사람 만 팔천 명을 쳐 죽이고 돌아와서 명성을 떨치니라. 다윗이 에돔에 수비대를 두되 온 에돔에 수비대를 두니 에돔 사람이 다 다윗의 종이 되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더라.
할렐루야. 어디로 가든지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 가운데 큰 승리를 주기를 축복합니다. 예. 여러분, 다윗도 터널을 통과합니다. 그 사랑받던 다윗도, 예, 어떻게 보면 사랑하기 때문에 터널을 통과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주께서 사랑하는 자녀들마다 징계하신다고 하셨잖아요. 고치고 온전케 하고 평강의 열매를 얻게 하시려고. 징계하지 않은 자는 사생하라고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하나님의 사랑하시는 자녀들마다 연단을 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다윗도 지금 연단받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에돔과의 이 전쟁에서 처음에 실패했습니다. 하나님이 가만히 계셔요. 그런데 전쟁에서 죽어가는 그 군대를 바라보면서 오히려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있어요. 감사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다 죽었다 고양이 소리 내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사자의 입을 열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것을 들으시고 어떻게 하느냐? 반전의 역사를 주십니다. 놀라운 승리의 반전을 주십니다. 처음에는 실패하고 지고 있었지만 하나님이요 대승을 거두게 하십니다. 할렐루야. 그 장면이 여기에요. 다윗이 소금 골짜기에서 에돔 사람, 아까 에돔이라고 했죠. 누가 나를 저 성에 이끌고, 에돔의 그 성에 에돔 사람 만 팔천 명을 쳐 죽이고 돌아와서 명성을 떨치니라. 와, 명, 이기는 정도가 아니라 너무나 큰 대승을 거두어서 명성을 떨쳤어요. 할렐루야. 그리고 그 뒤를 보세요. 한번 그렇게 하나님을 높이 찬양하니까, 다시 말하면 그의 인생 가운데 삶의 상황과 상관없이 지금 다윗은 찬양하고 있어요. 항상 찬양하는, 항상 사자의 소리를 내는 이 다윗의 삶에 누가 역사하신다? 하나님이 항상 함께 하시더라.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승리케 하시더라. 예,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은 어디 가운데 역사하시느냐? 찬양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이라. 시편 이십이 편 삼 절.
이스라엘의 찬송 중에 계시는 주여, 주는 거룩하시니이다.
아멘. 이스라엘의 찬송 중에 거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자, 이렇게 전쟁의 실패 가운데서도 찬양하고 있어요, 다윗은. 그렇다면 다음번에 또 전쟁 나갔을 때 찬양을 할까요, 안 할까요? 다음번에 또 어려움이 있어도 찬양을 할까요, 안 할까요? 이미 경험을 찬양했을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리라는 것을 경험했기 때문에 다음번에도 찬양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그의 평생에 찬양하는 사람이 된 것입니다. 그러자 여러분, 그 말씀이 이 말씀인 거예요. 사무엘 하 팔 장 십사 절에 다윗이 에돔의 수비대를 두되 온 에돔의 수비대를 두니 에돔 사람이 다 다윗의 종이 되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더라. 어디로 가든지 다윗은 찬양하기 때문에, 찬송하기 때문에 항상 이기게 되었더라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와 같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억하십시오. 여러분, 어려울 때일수록 찬송하셔야 합니다. 어려울 때일수록 고양이 소리 내면 안 됩니다. 마귀에게 통로를 열어주는 거예요. 오히려 여러분, 찬양의 소리, 사자의 소리를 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 통로를 열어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일할 수 있도록. 할렐루야. 여호사밧 골짜기에서 우리가 잘 알잖아요. 전쟁이 터졌는데 여호사밧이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유다의 군대는 너무 작아요. 치고 들어온 적군은 너무 커요. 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지혜를 주시잖아요. 찬양하면서 나아가라. 담대히 나아가라. 이 전쟁은 하나님께 속했다. 할렐루야. 여러분, 그래서 찬양할 때에 하나님께서 복병을 주셔서 역사하셨다. 천사들을 통해서 역사하셨다라고 말합니다. 찬양할 때에 역사하시더라. 사자의 소리를 낼 때 역사하시더라. 예, 맞습니다. 여러분, 바울도 그걸 경험하잖아요. 저 깊은 터널이 아니라 이번에는 아주 감옥이에요. 감옥, 굴이에요, 굴. 그런데 갇혔어도 그 안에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기도하고 찬양하잖아요. 찬송할 때 하나님께서 옥토가 흔들리게 하시고 옥문이 다 열어주더라. 예, 반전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모든 상황 가운데 사자의 찬양의 소리를 입을 열어서 선포하면 하나님의 통로가 열어지는 거예요. 찬송 가운데 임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어려울 때일수록 여러분 찬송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 우리가 어려울 때 그때도 찬송할 수 있느냐? 어떻게 하면 항상 우리의 인생 가운데 첫 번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느냐? 오늘 본문 말씀을 보세요. 일 절에 다윗의 모습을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여, 내 마음을 정하였사오니 내가 노래하며 나의 마음을 다하여 찬양하리로다.
아멘. 다윗이 이 어려운 전쟁의 실패 가운데서도 군대가 군사들이 자기 군대, 이 군사들이 죽어가는 이 상황 속에서도 어떻게 그렇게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찬송할 수 있었을까요? 마음을 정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마음을 확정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다시는 고양이 소리를 내지 않을 것이다. 내가 항상 유다지파의 사자와 연합하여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찬양할 것이다. 예, 거기에 하나님의 반전의 역사가 나타날 것입니다. 하나님의 큰 능력의 손길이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삶 속에 큰 승리가 있게 될 것입니다.
그저 이 땅에서의 승리만이 아닙니다. 요한계시록 십사 장 일 절을 쭉 보십시오. 시온에 예수님과 함께 서 있는, 어린 양과 함께 서 있는 십사만 사천이 있습니다. 이기는 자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의 특징이 뭔지 아십니까? 노래하는 사람들입니다. 찬양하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을 따라가면서 모든 상황 가운데 찬양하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이 사람들이 영원히 하나님 앞에 사자와 같이, 유다지파의 사자와 같이 왕권을 가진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전하라고 하셨어요. 여러분, 이 말씀을 붙드시고 이제 이천이십이 년도 이 한 해는 다시는 고향의 소리를 내는 것이 아니라 항상 모든 일 가운데, 심지어 내 눈에 실패하는 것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내 눈에 지금 터널 속에서 칠흑 같은 캄캄함, 앞이 하나도 보이지 않는 그런 터널의 깊은 곳을 통과하는 시점이라 할지라도 그곳에서도 하나님을 내가 담대히 찬양을 해야 되겠다. 이 결심이 굳어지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찬양을 통해서 여러분 삶 속에 하나님의 큰 승리가 급속하게 여러분 삶 속에 나타나고 하나님의 큰 능력의 도우심이 나타나서 오늘 다윗이 큰 승리를 거두고 가는 곳곳마다 인생의 승리를 거두었듯이 여러분, 이와 같은 승리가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